찬송 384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 384장 함께 찬송하십니다. 찬송 384장입니다. 찬송 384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갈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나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교회 각 기관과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먼저 각 기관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각 기관이 각자에게 주신 그 은사대로 서로를 섬기며 또 교회를 든든히 세워나가는 일에 함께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또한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건강한 교회 되게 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또한 우리에게 다음 세대가 있습니다. 유치부로부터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우리 자녀들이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또 말씀을 깨달아 알아서 이 시대의 유혹을 이겨내고 이 시대의 풍조를 따르지 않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마지막으로 이 다음 세대를 가르치고 또 인도하는 교사들, 또 교역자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더해주시기를, 또 체력을 더해주시기를, 그리하여 지치지 않고 열정으로 다음 세대를 양육할 수 있도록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이렇게 교회 각 기관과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들려주실 말씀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교회 각 기관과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각 기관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사를 따라 섬기는 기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사들, 교회를 섬기기 위하여 우리에게 주신 갖가지 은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또한 점검하게 하시고 그 은사대로 섬기는 우리의 교회 공동체 각 기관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래야 함께 각각의 각자의 은사를 따라 교회를 섬기고 함께 든든히 교회를 세워나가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나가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의 교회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다음 세대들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 유치부로부터 이르러 유치부로부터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어려서부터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아서 이 시대의 유혹을 이겨내고 이 시대의 풍조를 따르지 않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믿음의 사람들 자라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다음 세대를 가르치고 또 양육하는, 믿음의 길로 인도하는, 함께 걸어가는 우리의 교사들이 있습니다. 또 교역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지혜 주시고 체력을 주시고 능력을 더해 주셔서 지치지 않고 열정으로 다음 세대를 양육하는 우리 다음 세대의 인도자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동안 하나님 말씀 살펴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말씀 듣게 하시고 또 그 말씀 따라가 살아갈 힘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십시오. 말씀으로 우리를 든든히 세워나가실, 그렇게 교회를 인도하여 나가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지난 밤중에 우리를 지켜주셨다가 하루를 시작하며 새벽을 깨우며 함께 말씀의 자리 가운데 나오게 하시니, 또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교회 각 기관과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각 기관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사를 따라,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각가지 그 은사를 따라 서로를 섬기며 또 교회를 세워나가며 교회를 든든히 세워나가는 일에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나가며 또한 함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교회를 이루어나가는 각 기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있습니다. 유치부로부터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우리 자녀들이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서 이 시대의 유혹을 이겨내고 이 시대의 풍조를 따르지 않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이 시대가 감당하지 못할 그런 믿음의 사람들로 하나님 든든히 세워주십시오. 하나님, 이 다음 세대를 가르치고 또 믿음의 길로 인도하며 믿음의 길을 함께 걸어나가는 우리 선생님들 또 교역자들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체력을 더해 주셔서 그들에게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또 하나님의 마음을 본받아서 다음 세대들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인도해 나가는 우리 교역자들 또 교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시간 또 하나님 말씀 살펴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말씀 듣게 하시고 그 말씀 따라가 살아갈 힘을 또한 우리 가운데 부어주십시오. 우리 교회 각 기관과 다음 세대를 인도하실, 또한 오늘 이 시간 말씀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3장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13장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3장 말씀입니다. 창세기 13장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여 읽으시고 마지막 절인 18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창세기 13장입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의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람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에게 견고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소동할 수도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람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느니라.
아브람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내 양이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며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서아까지 온 땅이 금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시하시고 떠날 동으로 여호와의 구원함 받고 애굽 땅으로 가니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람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그 집에 머무르니 그 장막은 모두 각박하게 되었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롯이 아브람을 떠나더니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동서남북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에 보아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너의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 일일이 셀 수 있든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너에게 주리라. 이에 아브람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창세기 13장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기근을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때 큰 실패를 경험했죠. 아무도 위로해 주지 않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도우셨고 다시 가나안 땅으로 출애굽하게 하시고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제 출애굽하게 하시면서 부를 허락하셨는데 그 부가 가나안에서 또 다른 문제를 일으킵니다. 아브라함의 목자들 또 롯의 목자들이 서로 다투죠. 결국 두 사람은 함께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단순히 이 아브라함처럼 양보하는 사람이 되자라는 적용을 넘어서 실패했던 그 자리에서 돌아온 그 두 사람들이 어떠한 삶의 궤적을 선택하는지를 주목해야 됩니다. 특별히 아브라함이 선택하는 그러한 선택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아브라함은 실패 후에 자신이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다시 시작해야 될지 고민합니다. 그러면서 처음 하나님을 만났던 그 자리, 예배의 자리로 돌아갑니다. 4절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를 회복합니다. 믿음을 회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나 실패할 수 있습니다. 성도로 살아가면서 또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름으로 살아가면서 거룩한 삶을 추구하지만 또 점점 거룩하여지지만 그 가운데 실패할 수 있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그러한 믿음의 실패 가운데서 넘어진 그 자리에서 이제 어디로 다시 돌이킬지를 아는 거죠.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아멘. 여호와의 손이 신자를 붙드십니다. 믿음 있는 그 성도를 붙드십니다. 그러므로 실패의 자리에서 좌절할 것이 아니라 신실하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에게도 신앙의 삶에서의 실패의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또한 경험할 것입니다. 내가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지만 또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때에 좌절하거나 나는 도저히 안 되는 사람이라며 포기하지 맙시다. 하나님은 우리가 다시 돌아오기를 기다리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실패의 자리에서, 넘어진 그 자리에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키며 예배의 자리를 회복하는, 또 기도를 회복하는, 말씀을 회복하는 그런 용기를 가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아브라함과 롯은요, 같은 경험을 합니다. 그러나 전혀 다른 선택을 합니다. 롯도 역시 함께 부자가 되어 돌아왔지만 그 부가 또 다른 시험이 되었죠. 10절의 말씀을 보니까요, 이제 어떤 지역을 선택할 것인지에 대해서 롯이 이렇게 말합니다. 롯이 눈을 들어서 요단 지역을 보았다라고 말해요. 그곳이 어떤가 하니 온 땅에 물이 넉넉했어요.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13장 10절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말하죠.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땅이 여러분 실상 어떤 곳입니까? 13절의 말씀에 여호와 앞에 악한 곳이고요, 큰 죄인이 있는 그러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10절에 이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라는 말 앞에 이런 말이 있죠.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다 라고 말해요. 그 땅이 죄의 곳이, 죄의 이런 공간이었다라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그 땅은 겉으로는 풍요로워 보였지만 하나님 앞에 큰 죄가 있는 곳이었다는 거죠. 세상의 가치가 다가 아니라는 겁니다. 사람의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전부가 아닌 것을 우리는 보게 돼요. 세상의 가치를 따라가다 보면은 결국 멸망에 이르게 됨을 우리는 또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탄은 처음에는 좋은 것을 약속하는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의 부가 보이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그러나 그곳에 결국 파멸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창세기 3장에서 그러한 범죄의 모습을 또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우리의 시선이 세상의 것 혹은 좋아 보이는 것, 부 이러한 것을 볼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로 고정되어야 할 것을 우리가 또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영원한 터가 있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도성을 바라보아야 할 것이죠. 무엇을 보고 또 무엇을 신뢰하고 무엇을 소망하는지가 우리의 삶을 결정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삶의 선택에서 어떠한 것을 따르십니까? 겉으로 보이는 이익, 세상의 가치를 여러분 따르십니까? 아니면 그것이 약간 떨어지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또 하나님의 기쁨을 추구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을, 하나님을 영원토록 기뻐하는 것을 제일의 목적으로 가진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먼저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세상이 말하고 세상이 보여주고 세상이 제시하는 다양한 풍요로움, 세상의 성공에 시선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비록 힘들고 지치는 그 길일 수 있지만, 어려운 길일 수 있지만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브라함은요, 또한 롯과의 이별을 통해서 마지막까지 붙들고 있던 그 인간적인 소망을 내려놓게 됩니다. 그때 창세기 13장 14절과 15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북쪽과 남쪽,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15절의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보이는 땅을 내가 하나님께서 너와 너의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땅을 밟으며 헤브론에 이릅니다. 헤브론은 가나안에서 가장 높은 곳이죠. 그곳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또다시 제단을 쌓고 또 예배합니다. 온전한 순종의 자리에 설 때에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복을 주십니다. 아브라함처럼 아무것도 가지지 못했지만 약속을 소망하며 그 믿음의 길을 걸을 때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살 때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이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삶에서 다양한 계획들을 또한 세웁니다. 인간적인 소망도 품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것을 붙잡는 삶, 그것에 따르는 삶, 그것에 매여 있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에 매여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약속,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복이 우리에게 충만하게 임할 것입니다. 말씀 마칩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이 보여주고 또 세상이 제공하는 그러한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복을 바라보며 그것을 붙들고 살아갈 것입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풍요보다, 당장 눈에 보이는 어떠한 좋아 보이는 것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했던, 그렇게 믿음의 길을 걸었던 아브라함처럼 이 땅에 사는 우리 역시 우리에게 이미 약속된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 우리에게 이미 보증된 하나님께서 지키고 계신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믿음의 길을 계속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당장 우리의 손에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것 같고 지금 당장 우리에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 그 약속을 소망하며 그 약속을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걸었던 아브라함처럼 우리가 살아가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복을 소유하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다양한 복들을 경험하시는 여러분의 하루가 되시기를, 또 여러분의 평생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찬송 384장 마지막 절 부르신 후에 기도하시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